안녕하세요. 밥스토리입니다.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게 되었는데요. 어떤 영상이 도움이 될까 계속 고민을 많이 했는데 제가 오늘 올리는 영상은 사진을 보면서 단어를 공부하는 방법입니다. 기본적으로 단어가 잘 외워지는 건 자기가 경험할 때 잘 외워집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해외 연수를 가게 되죠. 그런데 모든 사람이 해외 연수를 갈 수 있는 것도 아니니까 본인이 경험한 것과 어떻게든 붙여보려고 하는데 그것 또한 한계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소설책을 읽습니다. 소설책을 읽으면서 간접적인 경험을 통해서 단어를 습득하게 됩니다. 소설책도 여의치 않다. 그렇다면 어쩔 수 없이 사진이나 영상 혹은 교재를 통해서 외우는 게 정답입니다. 저는 그런 방법으로 우선은 제가 지금 이제 처음 지금 보여드리는 영상을 통해서 이 화면에 나와 있는 여러 표현들을 같이 한번 생각해보고 공부하실 때는 지금 한글만 있는 이 시트를 그대로 정지 화면으로 해서 어떻게 일본어로 표현하는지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지 마시고 이 화면을 정지 화상으로 해서 그대로 그 한글만 보고 일본어로 어떻게 하는지 공부하시면 됩니다. 아는 일본어는 넘어가시고 모르는 일본어만 공부하시면 되고요. 당연히. 그리고 일본어 표현은 조금 이따 확인하시고 확인하신 후 이제 기억이 잘 안 날 수 있으니까 다시 돌아와서 공부를 하는 겁니다. 며칠 뒤에 또 공부하시려면 스크린샷을 하셔서 사진에 넣어뒀다가 이 사진을 보면서 단어 암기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냥 지하철이나 누워서 편한 자리에서 공부를 하실 때 사진만 보고 단어를 떠올려야 됩니다. 아시겠죠? 자, 시작합니다. 자, 이 영상에서 필요한 단어, 하늘 보이시죠? 그 다음에 난간, 손잡이, 그 다음에 다리, 그 다음에 바다가 보이죠? 옆에 바위가 보이고요. 그리고 우리 아이들하고 같이 이곳에 여행 갔는데 아이들이 자꾸 다리가 무너질까봐 무서워했습니다. 이때가 아주 좀 더운 날이었습니다. 보시면 차양도 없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많이 덥기 때문에 아이들이 무너질 걸 걱정했었고요. 하지만 생각보다 사람이 적었기 때문에 기분 전환이 되었습니다. 그리고 저 멀리 또 해변이 보이고요. 그리고 파도는 잔잔해서 좋았고요. 그리고 하늘은 푸르게 개어 있어서 좋았고 또 산책하는 사람들도 좀 보였습니다. 그리고 또 가족들이 어떻게 보면 가족여행이니까 모두 여행을 가기로 했다라는 것도 있었고요. 그리고 의외로 사람이 적었다. 많을 거라 생각했거든요.
그리고 붐비지 않는다. 그리고 요때는 좀 약간 푹푹 쪘습니다. 습하고 그런 느낌이 강했고, 그리고 이쪽 그 영종도에 있는 이곳 그 환상의 길은 입장권을 받지 않았습니다. 무료 입장이 가능했고요. 그 다음에 경치를 바라보는 상황이 있었습니다. 경치를 바라보고 거기에 망원경이 있었거든요. 망원경으로 저 멀리 볼 수도 있었습니다. 그리고 또 중간에 이게 끝까지 가서 다시 되돌아오는 그런 코스입니다. 그래서 끝까지 가면 그쪽에 벤치가 있거든요. 지금 사진에 보시다시피 이 벤치에서 앉아서 사람들이 쉽니다. 그리고 사람들이 모여있죠. 네, 모여있고, 그리고 아이들이 망원경을 보면서 신나니까 다리에서 뜁니다. 뛰면 안 된다고 말도 해야 되고요. 그리고 이제 목도 마르니까 음료수를 마셨지만 쓰레기를 버리면 안 되겠죠. 그리고 일단 풍경을 감상을 하면서 이제 길에 반쯤 왔을 때 쉬는 코스가 있었습니다. 제가 이 길을 보면서 어떤 단어를 알면 좋을까라고 생각해서 쭉 적은 겁니다. 조금 순서는 이 여행 순서하고 좀 다르지만 제가 생각하기에 이런 단어 정도 알면 좋겠다. 뭐 더 있을 수 있겠지만요. 일단 요 정도 단어 정리해 봤고요. 한번 이것에 대한 일본어 표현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본어 표현을 적어놨고요. 오른쪽에는 영어를 적었습니다. 제가 영어를 적은 이유는 영어 공부를 다 하셨기 때문에 영어를 좀 저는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좀 얘기가 길어지니까 짧게 말씀드리자면 일본어 공부를 하시면서 영어도 같이 리마인드를 시켜 주시길 부탁드리고요. 일본어만 한다는 것은 조금 아까우니까 같이 보셨으면 좋겠어요. 자, 하늘. 하늘은 소라죠, 소라. 그 다음에 그 난간은 테스리라고 합니다. 손 잡는 부분입니다. 특히. 그 다음에 다리는 하시라고 하죠. 그 다음에 그 바다는 우미라고 합니다. 그 다음 바위는 이와라고 하고요. 그 다음에 그 무너지다는 쿠즈레루, 쿠즈레루. 그 다음에 기분 전환은 기분 텐칸 그대로 쓰시면 됩니다. 한자가 그대로 똑같죠? 기분 전환으로. 그 다음에 하마베, 해변은 하마베라고 하죠. 그 다음에 나미가 파도입니다. 파도. 그 다음에는 하늘이 푸르다. 소라가 하레루가 되고요. 그 다음에 산책을 하는 거. 산책을 하는 거는 산보스루라고 합니다. 그 다음에 여행을 가기로 했다는 료코니 이쿠 코토니 시다.
이렇게 되고요. 旅行に行くことにしました 라고도 되죠. 그렇죠? 예. 그 다음에 의외로 사람이 적었다. 적다는 意外と人が少ない 라고 합니다. 그 다음에 사람이 붐비지 않는다. 混んでない 라고 합니다. 붐비지 않는다는 混んでない도 있고 空いてる라는 표현도 씁니다. 空いている라고 하고요. 그런 표현은 또 다음에 소개할 일이 있으면 하겠습니다. 오늘은 混んでないね 라고 하든가 이렇게 갔을 때 아, 今日混んでないね 라고 할 수 있겠죠. 그 다음에 입장권은 똑같아요. 한자어로 入場券이라고 하죠. 入場券. 예, タダで入れるっていう意味ですね. 예, 그리고 眺める,眺める, 眺める는 먼 이때 풍경을 볼 때 眺める 이렇게 쓰면 좋고요. 그 다음에 망원경도 그대로 한자어죠. 그 다음에 망원경 望遠鏡라고 합니다. 사람이 모인다는 人が集まる. 그 다음에 달리면 안 된다. 走ってはいけない.走ってはダメ. 뭐 이렇게 쓸 수 있겠죠. 그 다음에 휴지는 뭐 ゴミ라고 하죠. ゴミ. 그 다음에 풍경은 風景라고 합니다. 그 다음 이제 반쯤 걸었다. 반쯤 걸어왔다. 半分ぐらいね 뭐 半分ぐらい来たなっていう感じ로 말할 수가 있겠죠. 오늘 이렇게 단어를 쭉 나열해 봤을 때 어려운 표현은 크게 없는 것 같고 旅行に行くことにしました. 이 부분은 초급에서 중급으로 갈 때 좀 중요한 표현인 것 같아요. 旅行に行くことになりました 또 되겠죠. 가게 되었습니다. 가기로 했습니다의 차이이겠죠. 예, 어려운 표현이 없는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혹시 이 단어가 너무 쉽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고, 이제 막 일본어 공부하신 분들에겐 뭐 조금 도움은 될 수도 있고, 어떤 분이 보실진 잘 모르겠지만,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부분은 지금 일본어에 있는 부분은 가능하면 보지 마시고 한번 보고 오른쪽에 한글로만 적혀져 있는 부분을 보시고 거의 망설임 없이 하늘, 소라 이런 식으로 다리, 하시 뭐 이런 식으로 바로바로 팍 튀어나올 수 있도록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스크린샷은 지금 한글 있는 부분만 딱 하셔서 갖고 계시면서 따로 폴더를 만들어서 저장하시고 그리고 단어를 중간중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갖고 있는 그 블로그 중에서 여행 블로그가 있는데 그 여행 블로그에서 좀 제가 괜찮은 사진 중에서 단어를 공부할 게 있으면 이런 방식으로 한번 소개하는 영상도 몇 개 만들어 보려고 생각 중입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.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